여제자를 성추행한 혐의를 받는 청주 출신의 유명 현대무용가 A씨에 대해 서울중앙지법이 징역 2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인기리에 방영 중인 주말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배경이 된 충주 비내섬이 낭만 여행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학원 증명서 위조 혐의로 고발된 전광훈 목사가 신학대학을 다닌 적이 없고 목사 안수증명서 조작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란의 이라크 내 미군 기지 공격과 관련해 미국 사상자는 없었다며 미국은 이란에 대한 강력한 경제 제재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발 위기감 속에 불거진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감이 진정된 분위기 속에 나스닥 장중가와 마감가 모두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충북뉴스 이소미입니다. 26살이나 어린 여학생 제자를 성추행한 혐의를 받는 청주 출신의 유명 현대무용가가 결국 법정 구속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지난 8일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 혐의로 기소된 현대무용가 A씨에 대해 징역 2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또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40시간 이수와 아동, 청소년, 장애인 관련 기관에 3년간 취업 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A씨는 일방적인 추행이 아닌 합의된 관계였다며 혐의를 부인했지만 재판부 위력을 행사해 범행을 저지른 혐의를 모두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한편 A씨는 서울은 물론 고향 청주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며 한국현대무용협회와 현대무용진흥회 이사를 지내는 등 무용계 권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충주 비내섬이 낭만 여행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인기리에 방영 중인 주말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배경으로 충주 비내섬이 등장했습니다. 비내섬은 드라마 주인공 윤세리가 북한 탈출 하루 전 북한 군인들과 석별의 정을 나누는 장소로 등장하는데요. 아름답고 낭만적인 남한강의 갈대와 노을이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충주시 남한강에 있는 비내섬은 지난해 한국관광공사에서 가을 여행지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낚시와 오프로드와 같은 레저 활동은 물론 노지 캠핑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한편 충주시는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제작사에 5억 원을 지원했고 비내섬과 함께 탄금호 무지갯길 등 충주의 명소들이 드라마 배경으로 등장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대학원 증명서 위조 혐의로 고발된 전광훈 목사가 신학대학을 다닌 적이 없고 목사 안수 증명서 조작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습니다. 개신교 시민단체인 평화나무는 지난 8일 기자회견을 열고 전 목사가 목사가 되기 위한 교육을 받은 흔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평화나무는 대한신학교 전체 학생의 명단이 수록된 주소록에 전 목사의 이름이 없는 데다 비슷한 시기 학교에 다닌 졸업생들도 전 목사를 기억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전 목사가 2004년 총회로부터 발급받은 목사 안수증명서가 교단의 양식과 다르다고 밝혔습니다. 평화나무는 전 목사를 목사 안수증명서 조작 등 사기 혐의로 경찰에 추가 고발할 방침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란의 이라크 내 미군 기지 공격과 관련해 미국인 사상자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8일 백악관에서 가진 대국민 연설에서 이란 정권에 의한 공격으로 인해 어떤 미국인도 다치지 않았고 사상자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위대한 미군은 어떤 것에도 준비돼 있다면서 이란은 물러서는 것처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은 이란에 대한 강력한 경제 제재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발 위기감 속에 불거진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감이 하루 만에 진정된 분위기입니다. 현지 시간 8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0.56% 상승한 28,745.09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는 전장보다 0.49% 오른 3,253.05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0.67% 상승한 9,129.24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미국에 대한 이란의 제한적 보복 공격 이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군사적 맞대응에 선을 긋고 대이란 경제 제재에 방점을 찍으면서 나스닥은 장중가와 마감가 모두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